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아, 색이 없는 노래, 색이 없는 우타 여섯 번째 시간이죠, 이번 편이. 지금 수요일 밤에 녹음하고 있는데, 약간 이번 주 거의 유일하게 핀포인트로 지금 시간이 났어요. 아마 오늘 시간이 안 났으면은 <laughs> 한 일요일쯤에나 녹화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번 주 너무 바빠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약간 목도 좀 쉬었을 수 있는데 양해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섯 번째 시간인데도 아직 스토리는 잘 모르겠고 오리무중이고, 이거 이제 봤으니까 나가면 뭔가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뭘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그래요? 이 근처 방을 탐색해보면 되나 그러면? 이 근처에 있는 방에서 우당탕탕 소리가 났는데 어딜까요? 여기? 엄마 방? 엄마 방인지 엄마 수첩 있던 방, 일기. 여기? 뭐 없고. 그러면 저기 아래쪽인가 보네요. 여기라던가. 여기. 여기 아직도 안 열려요? 그러면 어디서 난 소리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고 한 거 봐서. 진짜 우타! 우타야 시오리야. 우타? 우타. 에? 왜 그래? <laughs> 뭘 물어봐야 되지? 일기? 그거 내 일기. 응. 그렇네. 이거요? 이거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우타가 막 집어 던진 거예요? <laughs> 바닥에 패대기를 쳤어? 어째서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응? 어째서? 어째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언니? 넌 대체? 언니, 뭘 그렇게 무서워하고 있는 거야? 나야, 우타야. 또 나쁜 꿈이라도 보고 있는 거야? 눈을 떠, 언니. 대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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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괴물 같은 건 없어. 모두 전부 그냥 악몽일 뿐이야. 그러니까 함께 가자. 어디로? 둘이서 함께 오르자고? 높은 장소? 높은 장소로 함께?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뭐가 아니라는 거야? 그런 말 안 한다고? 그때 시오리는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귀! 아! 지금 귀 찢어질 뻔했어요, 저. <laughs> 안 그래도 이어폰 끼고 하는데. <laughs> 뭐야, 이건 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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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볼륨 좀 줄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볼륨 좀 줄였어요. 깜짝이야. 시오리, 시오리. 어? 아, 괴물에 있던 괴물이 시오리였다고? 시오리가 나쁜... 아, 나를 죽이러 온다고? 머리를 쓰고 이게 계속 이게 한자가 아니라 카타카나로 써 있어가지고 읽기가 좀 더 힘들어요. 숲 안쪽에서 기어왔다고? 도와줘, 도와줘, 아, 도와줘, 도와줘. 대체 뭐예요? <laughs> 대체 <laughs> 살려줘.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나 좀 살려줘. 조사는 안 되나? 이 땅바닥에 널브러진 책들 조사는 안 되네요. 양초, 양초, 양초 떨어져 있다. 다시 세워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지 않아요? 네, 일기장. 네, 이건 2017년 5월 23일? 저거는 그 메모장에서 보면 언제지? 그때 아닌가요? 그 시오리인지 우탄지 휴대폰에 그 삼촌 뇌종양 수술 얘기 나왔던 거 그때 근처인 것 같은데 이게? 시오리한테 높은 곳에서 밀어 떨어뜨려지는 꿈을 꾸었다. 으아, 하반신이 엉망진창으로 망가져서 없어져 버려서 난 그저 위를 올려보는 것밖에 하지 못했다. 이윽고 시오리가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움직이지 못하게 된 내 얼굴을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다. 참고로 이 시오리라는 이름은 한자가 그 제목에 있는 그 시자 있잖아요. 시자. 포엠 할 때 그 시자, 우타라고 지금 쓰고 있는 거 쟤는 그 시자에다가 한자 내려올 강자 있거든요. 뭐 하강, 뭐 강하, 뭐 강림 할 때 그 강자, 그 강자를 써가지고 시오리예요. 일본어로 오리루가 내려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타가 내려오다 이런 뜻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laughs> 이름이 그 뜻인가? 시오리는 나를 밀어 떨어뜨렸으면서 어째선가 계속 울고 있었다. 어째서일까? 그런 걸 생각하고 있자 점점 시오리의 몸이 눈앞에서 엉망진창으로 무너져 내려갔다. 그때 시오리의 모습이 일순 무서운 괴물처럼 보이는 느낌이 든다. 그대로 시오리는 사라져버렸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나도 곧 이렇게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다고?
나는 구해달라고 계속 외쳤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거기서 눈을 떴다. 오늘 하루 동안 시오리가 무서워서 아무것도 아, 그래서 언니가 이야기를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그 메모장에. 이래서 이랬구나. 근데 좀 이상한 게 엄마도 일기장에서 그 동생을 계속 우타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왜 계속 시오리라고 불러요? 이 시오리랑 우타랑 뭐가 맞는 거고 대체 둘이 무슨 존재인지 모르겠어요. 미안해. 이 날짜 이후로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요. 응? 마지막 페이지에 뜯겨나간 흔적이 있어? 뭐야? 消されないように隠した家で一番下の場所を忘れないで. 사라지지 않도록 숨겨놓았다. 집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장소 잊지 마. 지금까지 계속 높은 데로 올라가는데 이젠 제일 낮은 이건 뭐예요? 잠시만요. 뭐야? 모모자나이 모모니 모니카니 이와레테로. 이거는 조금 앞부분 여기가 뜯겨나가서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거는 굉장히 조그만 글씨로 적혀있는데 너무 무서워요 이 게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잠시만 그거 확인해 봅시다. 잠시만요. 2017년 5월 24일. 맞네요, 맞네요. 그때가 맞네요. 날짜가 겹치네요. 아니, 하루 차인가? 아무튼. 참고로 이번 편은 조금 분량이 짧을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떻게든 목요일 오전 중으로 편집을 다 끝내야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후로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분량이 짧을 수 있는데 한 15분 정도 편집 때문에 그래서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서 가장 낮은 장소를 향해서 가야 돼요? 그럼 이제부터? 대체 아까 너무 무서웠어요. 아까 그 장면은 진짜 <laughs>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근데 어떻게... 어? 여기가 집에서 가장 낮은 장소인가? 열쇠 이게 그거 같다. 그 trapdoor 있잖아요. 그거 열쇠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낮은 장소잖아요. 집 지하면은. 맞네요, 맞네요. 아예 열쇠가 거기 열쇠라고 그 명시가 돼 있네요. 안 오지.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위로 가라고? <laughs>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아, 위로. 근데 지금도 스태미나가 달아가지고 조금씩 좀 관리하면서 갈게요, 스태미나를. 아, 무슨 뭐 RPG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스태미나를 관리한다고 하니까. <laughs> 무슨 뭐 MP를 관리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 끝이 안 나는데 또 유턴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안 길었죠, 내려올 때. 이것도 분명히 이거 끝이 없다, 끝이 없다. 이거 내려가야 돼요.
아, 지금 너무 너무 무슨 말 하려고 그랬냐면은 아까 그 장면 때문에, 시오리랑 그 장면 때문에 마음이 벌써 너무 지쳤어요. 벌써 한 20분 플레이한 것 같아요. 아까 그거 때문에. 아, 일단 이거 한번 체크해보고요. 네, 없고요. 메모장. 이제 거의 다 왔나 보네요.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메모 한 번만 더 보면 끝이라는 거 아니에요. 이건 또 오히려 이때보다도 1년 전이네요, 이게. 아, 오늘은 아빠하고 함께 집 근처의 숲에서 소풍을 했다? 소풍을 갔다. 아빠는 여전히 버섯을 찾는데 푹 빠져 있었다. 엄청 즐거워 보여. 아빠는 버섯 매니아인가 보네요. 언니한테도 가자고 해봤지만 역시 오지 않았다. 언제나 일이지만 역시 외롭다. 이때부터 약간 뭐가 있었나? 어째서 언니는 숲을 싫어하는 걸까? 아빠가 가르쳐줬다. 아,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언니, 옛날에 어딘가의 산에서 미아가 돼가지고 그 이후로 산이라던가 숲이라던가 무서워서 가지 못하게 되어버렸다는 것 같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옛날에 미아가 된 적이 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 거기 있어요? 산에서? 이거 봤으니까 이제 다시 올라가면 되겠죠? 됐다. 이제 trapdoor로 갑시다. 여기죠? Trapdoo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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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가장 아래쪽에 사라지지 않도록 숨겨놨다. 어? 술? 뭐예요? 술병? 뭐지? 술이나 저건 뭐지? 잠시만요. 아, 간장. 술이나 간장병이 들어있다. 바닥에 뭔가가 있다. 녹음기? 이건 그러니까 보이스 레코더? 배터리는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 한번 재생해보죠. 우타? 우타? 무서워! 저도 지금 똑같은 말 했어요. 뭐예요 이게? 우타가 우타 우타 이래서 우타예요? 바닥에 아직도 뭔가 떨어져 있어? 뭐예요?
내 방에서 내가 녹음했다? 어? 어? 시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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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누구? 나? 지금 눈 완전히 시커먼데 무서워요. 아니야. 아니야. 시오리는 더 이상 없어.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하반신이 뭉개져서 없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그건 시오리가 아니야. 저건 우타. 나는 우타. 우타. 이게 그건가? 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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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이제 그만 됐지? 높은 곳에 가자. 여기는 이제 너무 좁으니까. 아, 무서워! 무서워. 어떻게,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도망치라고? 지금까지 쫓아오던 괴물이 저거였어요? 설마? 체크포인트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아! 스태미나가 지금 안 차는데요? 그리고? 위로 도망치라고? 알겠습니다. 찼다 다시. 어! 바로 잡혔네. 구해줘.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저 좀 구해주세요 누가. <laughs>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가면 되고 스태미나가 어차피 다 차는 것 같아요. 이거 시작하면서. 위로 위로 도망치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도망치면 되나 그냥? 근데 계속 이게 스태미나 때문에! 어우, 스태미나 때문에 도저히 안 되는데? 그냥 쭉 갈까요 그냥? 스태미나 다 떨어질 때까지 그냥? 어떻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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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깜짝이야. 저게 그건가? 그 자기를 내려다보고 있었다는 그 시오리의 눈인가 저게? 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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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래도 잡히네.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쉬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다 됐다. 한 발자국 차이인데? 그러면은 그만 쳐다봐. 무서워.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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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저기를 넘어, 저게 계단이 아니었어요 혹시? 계단이 아니라 그냥 방해물인가 저게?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디까지 도망치라고? 도망을 칠 수가 있나 애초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진짜? 지금 한 10분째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아래쪽으로 돌격해볼까요? 야! 야! 아! 알았다. 얘가 빛을 비추면 늦춰지나? 잠시만요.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에 굉장히 좀 늦게 온 것 같거든요? 한번 올라가다가, 그러니까 아, 알았다 알았다. 올라가다가 스태미나 채울 때는 이렇게 빛을 비춰서 늦추게 하고. 아, 이게 계단 맞아요? 계단이든 아니든 일단 뭐 계속 가면 되는 것 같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슬아슬한데? 뭔지, 아, 이제 알았다. 아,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그런 거였구나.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비출 때 으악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아, 다 채우고 좀 가다가 한 4개까지 떨어지면 오케이. 4개까지 떨어지면은 돌아보는 걸로 합시다. 다 채우고 네, 한 3개쯤부터 느려져요 얘가. 한 4개까지 다 채우면은 4개까지 떨어지면은 그때 뒤돌아보는 걸로. 이거 봐, 이거 3개부터 느려져요. 3개부터. 가면서 올라가다가 4개. 그래도 아래쪽으로 돌격해본 게 결국 도움이 됐네요. 그거 안 해봤으면 평생 몰랐을 거예요. 아, 또 계속 가야 돼? 아! 아씨, 깜짝이야. 이제 빛도 없는데? 그 회중전등 놓쳤어요 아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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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빠! 저장도 안 돼? 뭐야? 이미 너무 늦었다. 용서해줘? 이게 약이에요? 주사기가 떨어져 있다. 뭔가에 약병이 떨어져 있다. 칼, 식칼이 떨어져 있다. 엄마! 뭐? 어? 어? 하, 어떻게 해야 돼? 절벽에서 뛰어내린 거예요?
助けて、助けて。
이거 타이틀 화면 아니에요, 이거? 처음부터. 어? 설마 게임 처음으로 돌아가나? 어? 어! 좀 달라졌다. 원래는 계속 자고 있다가 그냥 없어졌잖아요. 아? 어? 어? 뭐지? 보자. 회수한 메모가 총 6개 중에 5개고 and 1. 가장 높은 장소. <laughs> 잠시만요. 저 이 실황 플레이는 안 할 건데, 안 남길 건데, 여기 오마케에 좀 들어가서 혹시 다른 엔딩 힌트 같은 게 좀 있나 좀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 그 엔딩이 총 2개래요. 그래서 두 번째 엔딩 보는 방법이 상당히 자세하게 적혀 있었어요, 여기에. 그래서 덕분에 다음 편에 이제 그 엔딩 조건이 뭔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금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엔딩도 금방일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편에 이제 시작할 때 그 조건 말씀드리고 두 번째 엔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엔딩을 본 지금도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지? 너무 무섭다는 것만 확실해요. 너무 무섭고 기괴했어요. 마지막에 진짜. 두 번째 엔딩 보면 좀 알 수 있겠죠? <laughs> 제발.
그러면은 이번 편의 첫 번째 엔딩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그러면은 이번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이 없는 노래, 색이 없는 우타. 다음 편, 어쩌면 다음 편에 이제 두 번째 엔딩까지 보고 마무리가 될지도 모르겠고, 아니면은 두 번째 엔딩 보는데 좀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두 편쯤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아, 색이 없는 노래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